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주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 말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밖에서는 성자가 되고 집에서는 악마가 됩니다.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회를 벗어나면 완전히 세속 사람이 되는 이원론적인 신앙은 신앙과 삶을 분리하고 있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연관이 없고 철저히 이중적인 삶을 살기에 교회 안에서는 좋은 신자로 보이지만 사회에서는 지탄을 받고 무기력하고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우리 삶의 전부가 예배가 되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우리의 모든 직업은 거룩한 부르심이고 성직이고 우리가 있는 영역은 모두 성소이고 우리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거룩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의 삶이 가정과 직장에서 그대로 드러나야 하고 세상 속에서 삶으로 예배가 드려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에스겔 십사 장 삼 절 말씀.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 여호와 니시. 아멘.